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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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교회가 옛날 이름 에코도 지금 가나안으로 바꿨, 마을 이름을 가나안으로 바꿨어요. 저기가 지금 양철집으로 돼 있지만 저기가 서른세 채가 다 초가집이었어요. 저기는 세 집만이 어, 신분증이 태국 신분증이 있고 나머지는 신분증이 없는 다 미얀마 난민들이에요. 미얀마에서 자유를 찾아서 먹을 걸 찾아서 왔고, 저 마을하고 이 마을 두 개 마을이 우리 에코교회 교인들인데, 여기 저기가 서른세 가정, 여기가 열여덟 가정 이렇게 있어서 지금 되는데, 저기는 아, 마약이 온 마을이 마약을 먹고 살고 마약 장사하는 것이 본연의 일이었어요. 최근에 저기서 최근에 한 이 년, 이, 삼 년 전에 마을 청년이 하나 현장에서 칠십사 발 맞아가지고 죽었어요. 교회 앞에서. 예. 마약 장사하다 걸려가지고 경찰이 저항을 해가지고 가슴에 손년이가 경찰이 경찰 세 명에서 쏴버렸는데 칠십사 발 쏴버렸는데 올라와서 보니까 완전히 쪼각이 돼. 그래서 제가 큰 것만 주워 담고 나머지는 흙으로 다 덮어서 파내고 흙으로 다 덮고 했는데 자기 누나가 현장에서 보고 사살을 했어요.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잘못했던 거예요. 이 마을에 마약 없애달라고 엄청나게 무슨 수단을 쓰든지 간에 마약 없애달라고 했는데 제가 기도를 잘못한 것이죠. 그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었는데 그 뒤로 동네 사람들이 무서워서 현장에서 사살하니까 씨티에스에서 촬영을 왔는데 마약을 어떻게 하는가를 시범을 설명을 해라 그랬더니 매 사람이 가지고 나와서 그 자리에서 해버린 거예요. 아이고, 불빙기 가지고 누워서 막 이렇게 하는 것을 재현을 해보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. 다 마약 안 한다. 저기 마을에 들어가는 찻길도 없었고 전기도 없었고 수도도 없었는데 저희들이 들어가면서 복음이 들어가니까 전기가 들어가고 전기가 들어가서 수도가 들어가고 도로 교회 공사를 해야 되니까 길을 해야 되니까 찻길을 만들었죠. 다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. 전기가 없어서 여기 동네 마을에서 한 집에서 전기를 끌고 지금 전부터는 다 대나무로 나무로 해가지고 저까지 끌고 갔는데 이번에 나라에서 일반 전기를 넣어주기로 지금 다 했어요. 그 다음에 지금은 저기가 삼분의 이까지는 나라에서 포장을 해줬고요. 조건이 여기 경찰서장도 왔고 다 이렇게 왔는데 이 마을에 마약이 이제는 안 하잖아요. 이 사람들이 마약 장사라니까 그게 마약과 전쟁인데 이게 큰 역할이다. 그리고 싸마시 국회의원한테 지금 우리 하나도 안 하지 않냐. 그렇게 하니까 다 검사해봐도 오줌 검사 다 해도 마약이 안 나오거든요. 너무 좋아한 거예요. 군수도 와서 경찰서장도 와서. 그래서 국회의원한테 그 보고가 돼가지고 국회의원이 이번에 힘을 써서 지난주에 마지막 사인 다 해서 보냈어요. 그래서 했는데 십이월 일일 날 저기에서 축제를 합니다. 이번에. 그래서 여러 가지 감사가 있어서 했고 지금 도로도 다 만들었지. 아까 오다가 저기 사천팔백 미터에서 포항 대덕교에서 후원해줘가지고 사천팔백 미터 수돗물을 갖고 와가지고 수돗물을 온 거예요. 물은 저 밑에서 가져와서 먹었었는데 목욕을 한, 먹을 물도 힘, 힘드니까 목욕을 하고 산 거야. 도저히 이 우리가 우리 집사람 이잡는 선수인데도 전기적으로 피부병, 마약에 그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온 몸에 피부병이 난 거예요. 마약 때문에 모여갖고 사니까.
ต้องมาทางนี้
그랬는데 지금은 다 우리가 저기서 연고를 한 열 박스 이상 썼어요.
คือ
피부병이 있으면 젖가슴 밑에 다 헐어버려 이런데 사타구니는 다 헐어버려가지고 계속 발라주고 그게 맨손으로 발라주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선교사한테 접근한 거예요 이제.
แต่ว่า ต้องลงมาเจอ
그다음 저기에 우리가 마약을 무당을 첫 번째 에코라는 사람이 무당 이름인데 무당을 집중적으로 공략해가지고 그 집 마당에서 예배드리기 시작한 거예요.
แต่ผม ดูว่า ตรงนั้น ทำไมมัน สร้างใหญ่จัง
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했는데 작년에 그 에코가 조금 배반을 좀 했었는데 다시 돌아왔어요. 이번에 에코가 큰 일을 했어요. 밑에 지금 가는데 그렇게 해서 했는데 지금 여 밑에 가는 우리 기도처에 이게 무당과의 전쟁 이번 동시에 세 명 잡았거든요. 그날 무당 세 명 잡은 날 예, 에코가 내려와서 사람들 다 모여놓고 우리가 막 기도하고 뭐하고 그런 일이 하고 있었는데 내가 너희들 알다시피 무당이었잖냐. 이쪽 동네에서 무장 대장이었는데 우리 자녀들이 잘 됐잖냐. 예수 믿고 나서. 그러니까 너희들 걱정하지 말아라. 그래갖고 해서 해간 우리 싸마하고 해가지고 동영상 유튜브에 임 목사님은 보셨죠?
예, 봤어요.
유튜브에 그대로 제가 사십팔 분 정도가 됐을 거예요. 다 현장 중계했고 그거 하고 나서 불상 마드라프트를 하나 다 불태우고 했는데 그 다음날 제가 넘어져가지고 이십오 일간 지팡이 짚고 살았습니다.
뭐 치면 나와요?
<laughs> 이게 마약 사탄 그 이게 무, 저 무당하고 싸울 때는 준비가 많이 되는 게 좀 준비가 덜 돼가지고 제가 이번에 두 번째 크게 당했죠.
음, 그런데
그래도 하나님께서 다 치료해 주셔서 그래서 심장이 갑자기 이상 박동이 와가지고 급히 그날 밤에 방, 이제 방콕을 해가지고 한국 들어갔어요. 심장 이상 박동이 오기 시작하고 그래서 아무튼 그랬는데 굉장히 그 사탄들의 공격을 많이 받았는데 이번에 우리 사역자들이 다시 한번 똘똘 뭉쳐가지고 했는데 세 시간 동안 여기서 했는데 여기 지금 마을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. 밤에 해드릴게요. 얼른 내려가서.